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이 바뀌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제 아침 첫 출근을 준비하면서 이 신문을 펼치던 분들 중엔 일면 헤드라인에 놀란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이 조선일보 헤드라인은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인구가 줄었다. 중앙일보는 가팔라지는 출산 절벽, 인구 감소 원년 당겼다. 우리 인구는 작년 말 기준 오천백팔십이만 구천이십삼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이만 팔백삼십팔 명이 감소했습니다. 인구가 자연 감소한 데드 크로스가 닥친 겁니다. 연합뉴스는 군이 하나 사라진 것에 비유했습니다. 작년 출생자는 이십칠만 오천팔백십오 명으로 전년보다 십 점 칠 퍼센트, 삼만 이천팔백팔십이 명이나 감소한 이십만 명대 출산 시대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저출산 현상의 심화입니다. 지금 오십 대 중반 위로는 이른바 베이비 부머 시대였습니다. 한 해 백만에서 백이십만 명이 출생하면서 열악한 교육 환경에 엄청난 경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초등학교는 이부제였죠. 의사, 변호사는 물론 거의 모든 전문직을 너무 적게 뽑았으며 변변한 대기업이 없어서 취업은 하늘의 별따기였습니다. 지금은 일자리도 늘어나고 복지는 엄청나게 확대됐는데 왜 아이를 낳지 않을까요? 이천이 년 오십만 출산이 무너지고 이천십칠 년 사십만 출산이 무너졌는데 불과 삼 년 만인 지난해 삼십만 명 출산이 무너졌습니다. 언론은 생산인구가 급격한 감소를 보일 것에 주목했습니다. 당연히 잠재 성장률도 급격한 하락을 보이겠죠. 사회의 여러 구조가 바뀔 겁니다. 먼저 과잉 상태인 대학은 말할 것도 없이 중고등학교, 초등학교 학급수를 조정해야만 합니다. 군 역시 복무기간을 늘려야 하며 일부 기술병의 경우에는 과감히 모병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말하자면 인구 재앙의 시대가 닥쳐온 것입니다. 인구 재앙의 시대, 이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 지금의 현실입니다. 출산 육십만 시대에 태어난 지금 이공삼공 세대는 일자리가 없습니다. 미처 노후를 준비하지 못한 육공칠공 세대가 빈곤한 노년을 보내고 있다면 첫 출발하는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그저 막연한 희망처럼 되어 있는 겁니다. 정부가 재정을 퍼부어 단기 알바형 일자리를 만들고 구직 촉진 수당을 지급해 본들 근본적으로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지 않으니 방법이 없습니다. 심지어 대학 졸업을 미루며 온갖 스펙을 쌓고 토익 구백 점을 넘겼지만 불러주는 회사가 없다고 합니다. 지금 상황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직후의 고용 빙하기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청년 확장 실업률은 작년 유월에 무려 이십육 점 팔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 통계에 임시직과 마지못해 일을 하는 알바형 일자리까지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장담하건대 그 두 배인 오십 퍼센트는 될 것입니다. 작년 십일월 기준 이공삼공 청년 실업자는 오십이만 삼천 명인데 아예 구직을 포기해서 쉬었음이라고 답해서 실업자로도 잡히지 않는 숫자가 이십구만 천 명이나 되니 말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기업이 더 이상 노동 친화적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삼십 조를 투자해서 반도체 라인을 증설해도 새로 생기는 일자리는 팔백 개 정도입니다. 막상 노동 친화적 투자는 해외로 집중해서 괜찮은 일자리는 해외로 모두 빠져나갔습니다. 지금처럼 노조가 회사 경영을 좌지우지하는 상황에서 누가 노동 친화적 투자를 하겠습니까? 게다가 생산성은 선진국에 비해 턱없이 낮습니다. 삼 년 전 통계입니다만 현대차의 경우 우리는 생산라인 한 곳에서 스물여덟 시간에 한 대를 만든다면 미국 앨라배마 공장에선 열네 시간에 한 대를 만듭니다. 지금 우리 노동 경직성은 오이시디는 물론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러니 기업주는 정규직을 늘리는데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에마뉴엘 마크롱 대통령은 취임 직후에 노조와 끈질기게 담판하면서 노동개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 다보스 포럼에서 외쳤습니다. 프랑스가 돌아왔다. 문 대통령은 선거 때만 해도 일자리 대통령을 자임했습니다. 그는 취임하자 곧 일자리 상황판이라는 것을 만들었죠. 그 뒤에 그 상황판을 보신 분들이 있습니까? 그 상황판은 다시 국민들에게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취임 직후에 비정규직 제로를 외쳤습니다. 그 말을 대통령이 하는 순간 좋은 일자리도 나쁜 일자리인 비정규직도 다 함께 사라졌습니다. 언론이 전한 자포자기한 이공삼공 세대의 한탄이 이렇습니다. 이제 노력으로 취업문을 뚫을 단계는 넘어섰다. 자, 새해가 되자 문정부에 대한 여론조사 보도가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매일경제와 엠비엔이 한 여론조사에서는 문 대통령의 지난 사 년간 국정 긍정평가가 사십이 점 구 퍼센트, 부정평가는 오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역시 일자리 불만이 이십 대 지지율을 떨어뜨렸습니다. 잘못한 정책 일 위는 부동산으로 사십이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 지난 사 년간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는 사십사 퍼센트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언론이 더 주목한 여론조사는 리얼미터가 한 여론조사입니다. 일과 일 한 여론조사인데 문 대통령 국정 긍정평가는 불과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이 정부 들어 가장 낮았습니다. 반면 부정평가는 무려 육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부정평가가 육십 퍼센트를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긍정평가가 높은 곳은 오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광주, 전라뿐입니다.
서울도 부정평가가 육십 점 칠 퍼센트나 됩니다. 놀라운 것은 이념 성향별로 자신이 중도라고 밝힌 응답자의 경우에 부정평가는 무려 육십팔 퍼센트로 긍정평가 삼십 점 일 퍼센트보다 두 배를 훨씬 웃돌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저는 이런 여론조사를 잘 믿지 않습니다. 여당이 지난 총선에서 압승한 후에 민주주의의 가드레일을 무너뜨리면서 폭주한 데 비하면 이 여론조사 결과조차 너무 터무니없기 때문입니다. 무엇 하나 잘한 게 없는 정권이 아직도 삼, 사십 퍼센트가 넘는 긍정평가를 받는다면 그건 아직 우리는 후진적 민주정이라는 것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무너진 가드레일이 어디 한둘인가요? 공수처법은 기어코 본색을 보였습니다. 공수처장 임명에 야당의 비토권을 없애 공수처 신설이 정권보호 차원이라는 것을 내놓고 드러낸 것입니다. 거기에다 권력은 임대차 삼 법을 밀어붙여 집값을 폭등시켰습니다. 노동 삼 법, 경제규제 삼 법을 마구 밀어붙였습니다. 이런 법들은 단 한 차례도 제대로 반대 토론을 거치지 않은 법들입니다. 이런 폭주를 한 권력을 대중이 지지한다면 그 민주주의는 어딘가가 고장이 나 있는 것입니다. 자, 다른 문제 짚겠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삼 일 삼 분기에 들어올 화이자 물량 일부를 이월부터 앞당겨 들어올 수 있도록 추진 중이라며 성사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물량이라고 하는군요. 동아일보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현재 정부와 기업이 협력해서 화이자와 막바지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도 했습니다. 어떻든 정부는 오천육백만 명분의 백신을 확보했습니다. 다만 시기가 다른 나라에 비해 적어도 석 달 정도 늦다는 것이 문제이니 정 총리가 또 나선 거죠. 현재로서는 일 분기 아스트라제네카를 시작으로 이 분기에는 모더나와 얀센 그리고 화이자는 삼 분기에 공급됩니다. 언론은 내년 말이면 우리도 일상으로 돌아간다고 희망 섞인 예측을 했더군요. 정 총리는 또 국민이 살아야 재정 건전성도 있는 것이라며 필요하다면 사 차 재난지원금은 전 국민 지급 가능성이 있다는 발언도 했습니다. 다분히 정치적인 발언이죠. 그에게도 재정 건전성보다는 정치적 지지가 더 필요했던 겁니다. 그는 변창흠이 내놓은 이른바 공공주택 정책에도 힘을 실었습니다. 다음 달 발표할 부동산 대책에 대해 강북 지역에서 공공재개발이 성공하면 강남으로 확산될 수 있다고 본다고 해서 공공주택으로 주택 공급 확대를 한다는 정책을 밝힌 겁니다. 그 역시 박근혜, 이명박 두 전직 대통령 사면에 대해서는 국민 여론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가 두 번이나 사과한 동부구치소 집단 감염 사태는 오 차 전수검사에서 다시 확진자가 백이십육 명이나 늘었고 어제 다시 여섯 명이 또 늘어 모두 천구십 명이 되었습니다.
이 중에 수용자는 천사십칠 명입니다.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한 전수검사 때마다 확진자가 적게는 백이십일 명, 많게는 삼백 명이 는 겁니다. 이들이 감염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가요? 수용자들은 구치소 측이 일 차 검사 후에도 밀접 접촉자들을 일반 수용자들과 같은 방에서 지내게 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겠죠. 그게 누구일까요? 박근혜, 이명박 두 전직 대통령 사면 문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화두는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던졌는데 청와대는 지금 침묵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대표는 문 대통령과 아무런 조율 없이 본인의 결단으로 두 전직 대통령 사면 문제를 꺼냈을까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적어도 작년 연말 문 대통령을 만났을 때 사면에 대한 의견 교환은 있었겠죠. 그런데 이 대표가 사면론을 던지자 청와대는 발을 뺐습니다. 왜일까요? 이 대표는 청와대와 교감이 있었느냐 하는 질문에 그런 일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스스로 사면론의 주인공을 자처한 데다가 불똥이 문 대통령에게까지 튀게 할 수는 없었을 테죠. 저는 청와대 역시 지금은 단지 기다리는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면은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정치 행위라는 것이죠. 이 대표가 사면론을 철회할 의사가 없다는 걸 분명히 한 것도 그런 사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열흘 뒤 오는 십사 일 박 대통령에 대한 대법원 선고가 있으면 야당에서 사면론이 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문정부로서는 그때부터 더욱 부담이 될 두 대통령의 수감을 끝내야 할 터인데 이왕이면 이낙연 대표가 선제하는 게 낫겠다고 판단하였겠죠. 언론에서는 야당의 분열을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사면론이 수면 위로 뜨자 분열은 민주당에서 일어났습니다. 민주당의 강성 친문들이 이낙연 대표 사과와 사퇴까지 요구하고 나선 것입니다. 어제 사 일 오전 당의 최고위원회의에서 이 대표는 사면의 사자도 언급조차 하지 않았는데 회의를 중계하는 유튜브 방송 게시판에는 이 대표의 사퇴와 탈당까지 요구하는 댓글로 넘쳐났습니다. 이 대표가 사면론을 다시 끄집어낸 것은 그 전날인 삼 일 긴급 최고위원 간담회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표는 통합의 필요성을 강하게 설득했다고 합니다. 그는 회의 뒤에 통합을 위한 사면 건의를 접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국난을 극복하고 이 민생을 안정시키는 것이 당면한 급선무다. 이를 위해선 국민이 모아진 힘이 필요하다. 과연 그런 뜻에서 내놓은 사면일까요? 솔직히 말하자면 나날이 지지도가 떨어지는 이 대표로서는 지금 반전이 필요합니다. 전직 대통령 사면론은 그런 뜻에서 아주 괜찮은 카드였습니다. 강성 친문이 반발하면 할수록 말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당사자의 반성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반성? 어폐가 있어도 아주 많이 있는 말입니다.
두 전직 대통령은 아직도 무죄를 주장하니 그렇다면 이 정권에서 사면은 불가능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불안한 쪽은 어딜까요? 야당이 아니라 현재의 권력인 민주당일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수많은 박근혜 정부 고위 관료들에게 덧씌워졌던 직권남용은 이제 정권이 교체될 때마다 전가의 보도처럼 쓰일 테니까 말입니다. 결국 최고위원 간담회에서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 문제는 국민 공감대와 당사자 반성이 중요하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하고 앞으로 국민과 당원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다. 언론은 속도 조절이라고 썼습니다. 어차피 해야 할 사면인데 박 전 대통령 대법원 재상고심 선고가 있는 십사 일까지 야당과 두 전직 대통령 측의 반응을 지켜보면서 사면 논의 속도를 조절한다는 것이죠. 두 전직 대통령의 사과 필요성을 언급한 것은 강성 친문이 반발을 막고 공을 야권에 넘기려는 의도라는 분석입니다. 저는 이 문제는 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서 그 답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 대표의 건의를 받아들여 국민 통합을 위해 사면을 검토하겠다는 답을 하겠죠. 사면 여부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문 대통령은 사면은 불가하다고 절대 말하지 못합니다. 그는 이제 퇴임을 일 년여밖에 남겨놓지 않은 레임덕에 빠져있는 대통령일 뿐이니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에피소드 하나만 말씀드리죠. 민주당 오선 의원이더군요. 안민석 의원이 페이스북에 사면론은 촛불 국민에 대한 배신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그 역시 사과와 반성을 하지 않은 두 전직 대통령을 석방하면 그야말로 정치적 탄압으로 기록될 것이라며 잘못도 없는데 구속시켰고 잘못이 없으니 석방되는 것이 되는 셈이라고도 했습니다. 그게 진실의 모양이죠. 어차피 저는 안민석이 말하는 국민이 아니니 그까지는 그러려니 했는데 그 뒤의 말이 정말 해괴했습니다. 이렇습니다. 사면 복권을 반대하는 진짜 이유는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중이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민주당의 많은 의원들은 아직도 전쟁 중입니다. 박근혜, 이명박 두 전직 대통령은 말하자면 포로가 되어 있는 직장인 것이죠. 그는 국민들은 엠비가 사자방, 사대강 자원외교 방위산업, 이 사자방으로 엄청난 해외 은닉 재산을 빼돌렸다고 믿고 있는데 아직 한 푼도 찾아내지 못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설치되면 엠비 해외 은닉 재산 수사가 끝날 때까지는 사면 복권을 거론하지 말아야 한다고 썼습니다.
박 대통령에 대해서도 박근혜 역시 최순실을 통해 유럽에 엄청난 규모의 은닉재산을 숨겼을 것으로 국민들은 믿고 있지만 이 역시 시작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역시 저는 국민이 아닌가 봅니다. 그는 이천십칠 년 최순실의 해외 은닉재산을 찾겠다며 유럽 오 개국을 다녀온 뒤에 방송에 출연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통치자금 규모가 당시 돈으로 팔조 구천억 원, 지금 돈으로 삼백조가 넘는 돈이므로 그 돈으로부터 최순실 일가 재산의 시작점을 판단할 수 있다. 과연 이 말들에 대한 책임을 안민석은 어떻게 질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말을 문정부 몰락의 징조라고 믿습니다. 정치인은 자신의 말이 칼이 되어 되돌아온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이 방송을 녹화하는 중에 이란이 우리 유조선을 나포했다는 뉴스가 떴습니다. 해양오염이 나포 원인이라고 하지만 그 이유는 아니겠죠. 우리 외교가 다시 시험대에 섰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